지금까지 이런 테크는 없었다. 말방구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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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 안녕하세요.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맞습니다. 주말에는 말방구. 그래서 오늘 또 다른 재밌는 제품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일 년 전 황학동 벼룩시장에서 구매한 오 인치 컬러 티비 겸용 라디오가 그것인데요. 그냥 보기에도 레트로 레트로 하죠. 약 오만 원 주고 구매한 이번 제품, 그런데 제가 살렸습니다. 분명히 구매할 땐 가정 내 인테리어 소품이라고 해서 구매를 했지만 놀랍게도 몇 가지 케이블과 젠더만 있으면 지금도 현역으로 쓸 수 있는 외장형 디스플레이로 사용이 가능했는데요. 휴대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컬러, 거기다 빵빵한 사운드는 덤이라고 해야 될까요? 연식이 한참 돼 보이는 이번 레트로 티비 과연 어떻게 살렸을까요? 그리고 지금 막상 사용해보면 어떤 느낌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과 함께 하시죠. 고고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EVERTOP에서 제작한 오 인치 라디오 겸용 컬러 티비가 그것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휴대용 제품인데요. 전원 어댑터를 연결해서 사용도 가능하지만 하단을 열면 배터리를 넣어 실제 외부 전원 공급 없이도 어디서든 휴대하며 티비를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한 가지, 이번 제품은 작년에 서울 황학동 벼룩시장에서 약 오만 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요. 아쉽게도 이번 제품에 대한 정보가 어디를 찾아봐도 나와 있지가 않았습니다. 심지어 구글링을 했음에도 이와 관련된 정보를 찾을 수가 없었는데요. 그만큼 국내 및 해외에 많이 유통이 되지 않은 제품으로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제품을 찾아보면 대표적인 제품으로 엘지전자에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출시된 케이엠에이 공오공육 라디오 겸용 흑백 티비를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국내 내수용이 아닌 당시 미국 수출용으로 제작된 제품인데요. 엘지전자에서 육 인치대 컬러 휴대용 티비를 출시한 게 구십일 년도다 보니 이 제품 역시 구십일 년도 이후 제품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작년에 제가 황학동 벼룩시장을 방문했을 때 뭐 인테리어 소품이라고 하지만 나름 작동되는 제품들이 있었는데요. 이와 함께 같이 구매했던 제품이 바로 추억의 하이텔 단말기였습니다. 물론 전원도 들어오고 작동은 되지만 이제는 하이텔 서비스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은 불가능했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레트로 하면서도 재밌는 제품을 황학동 만물시장에서 구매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오늘처럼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된 셈이죠. 이미 아날로그 방송은 종료가 된 상태라 더 이상 휴대용 티비로서의 용도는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라디오 역시 잡히지가 않았는데요. 하지만 다행히도 외부 입력 기능과 스피커 기능은 살아있었습니다. 후면에 보면 외부 영상 입력 단자인 composite 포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운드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케이블로 연결을 해야만 했는데요. 하지만 최근 나오는 대부분의 디바이스는 에이치디엠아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레트로 티비를 모니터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composite 컨버터가 필요합니다. 대략 인터넷 최저가로 잘 알아보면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했는데요. 이제 영상 데이터는 composite 컨버터로 전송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오디오를 전송하기 위해서는 또 하나의 케이블이 추가로 필요했습니다. 바로 컨버터에서 나오는 오디오 사운드를 삼 점 오 밀리미터 스테레오 케이블로 전환해주는 알씨에이 투 핀 케이블이 그것인데요. 이제 드디어 레트로 티비를 한번 재탄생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트로 티비답게 레트로 게임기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패미콤 미니를 연결해 봤습니다. 컬러가 약간 흐리지만 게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잘 보여지기 시작했는데요. 레트로 게임은 역시 레트로 화면에서 즐길 때가 제맛이 아닐까요? 슈퍼마리오가 레트로 티비를 만나니 다시 회춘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한정판으로 출시된 재믹스 미니를 연결해봤습니다. 역시나 재믹스와 함께 연결을 해봤더니 이거는 뭐 더할 나위 없이 괜찮았는데요. 자, 이번에는 제가 지난번에 만든 초소형 아이티엑스 게이밍 컴퓨터를 이 레트로 티비에 연결해 모니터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모니터로 사용했을 때는 어떤 느낌일까요? 실제 모니터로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화면이 작았는데요. 레트로 게임과 달리 실제 모니터로 사용하기에는 해상도나 사이즈가 너무나 작았습니다. 그냥 재미로 연결한다면 모를까 말이죠. 그래도 이번에는 블랙옵스 콜드워를 레이 트레이싱을 활성화한 상태에서 게임을 플레이 해봤습니다. 아무리 레이 트레이싱을 활성화한다 하더라도 레트로 티비에서는 별반 차이를 느끼지 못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문득 드는 생각이 이십오 년이 넘은 이 레트로 티비에 어, 휴대용 건전지를 넣는다면 정말 휴대가 가능해질까요? 이번 제품에 들어가는 사이즈는 배터리 중 뭐 가장 크다고 할 수 있는 D타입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것도 무려 열 개나 말이죠. 이거 완전 전기 볶는 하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동네 만물상에서 배터리 D타입 열 개를 총 육천오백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영상을 여기서부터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마치 백셀 배터리 광고라고 오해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뭐 아무튼 이 안쪽에 넣기 어려운 배터리까지 모두 넣고 뚜껑을 닫아줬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 야, 이제 선택의 시간이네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짠! 오, 작동을 합니다. 이십오 년이 지난 이 레트로 티비가 배터리를 넣고도 돌아가는데요. 하지만 여기에서 또 한 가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상에서 구입해본 유에스비 투 파워 케이블을 십팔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샤오미 외장 배터리에 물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전원에 불만 들어올 뿐 전혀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쿠팡을 뒤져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를 새벽 배송으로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촬영은 잠시 미루고 어댑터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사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배터리 역시 십팔 와트와 동일하게 별다른 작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은 황학동 벼룩시장에서 오만 원 주고 구매한 휴대용 컬러 레트로 티비 겸 라디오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냥 놓고 보기에는 다소 아까운 이번 제품, 저처럼 만약 살짝만 튜닝, 아니 연결 젠더 케이블만 사용해 준다면 지금도 현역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외장 디스플레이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해 보였는데요. 집안에 레트로 게임기가 있다면 더 나을 거 없이 괜찮은 소품이 될 수도 있어 보였습니다. 레트로 티비, 레트로 가전, 레트로 테크도 역시나 말방구 실험실에서 다뤄볼 예정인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엔 또 다른 재미있는 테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짠!
무인도 표류 일주일째. 네, 제발 좀 잡혀라. 형아, 아직도 신호가 안 잡혀. 아니, 배터리도 이제 얼마 없잖아. 나, 잡, 잡혔다. 어서 빨리 구조 요청을 해, 형. 아니, 잠깐만. 오늘은
평일에도 말
야, 이 미친.